사람이 가득한 학교, 이래도 정말 괜찮을까? 최근 코로나 사태가 심각해짐에 따라 정부에서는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를 진행하였습니다. 정부의 지침에 따르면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 단계가 진행되는 구월 십삼일까지 카페, 음식점 등 여러 실내 매장의 이용이 제한되었습니다. 최근 실내 매장 이용 제한에 이어 날씨가 좋아짐으로써 사람들이 야외에서 모이는 경우가 잦아지고 숭실대학교 캠퍼스 내부에도 이러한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총무 인사팀에 따르면 개강이 시작된 구월 일일부터 캠퍼스에 사람이 붐비기 시작하였고 본교 학생뿐 아니라 외부인들도 통제 없이 출입을 하는 경우가 많다고 하였습니다. 학교 측은 캠퍼스 내부에 사람들이 몰릴 경우 쓰레기 무단 투기, 시설 무단 사용 등의 문제뿐만 아니라 학교 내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파될 우려가 있다고 생각하여 구월 구일부터 시행되는 학교 시설 폐쇄 및 통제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계획안에 의하면 평일 오후 일곱 시부터 오전 여섯 시까지와 주말에는 구름계단 출입문을 제외한 모든 학생회관 출입구가 통제된다고 합니다. 통제 시간 중에는 새콤에 등록된 사전 출입 인가자만 출입할 수 있습니다. 구월 십사일부터 십일월 삼십일 매일 오후 일곱 시부터 열한 시까지 학생 야간 자율순찰대가 운영됩니다. 순찰대는 저녁 시간에 캠퍼스 내 외부인 퇴거, 동아리방 잔루인원 퇴실 및 학교 경비 등을 담당할 예정입니다. 또한 평일 오후 일곱 시부터 열 시까지 이십 분 간격으로 학교 내에 있는 사람들에게 귀가를 요청하는 안내방송이 송출됩니다. 학교 캠퍼스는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는 공간입니다. 많은 사람이 사용하는 공간인 만큼 우리 모두가 소중히 다루고 지켜내야 하는 장소입니다. 학교 측 계획안의 원활한 실행을 위하여 학우분들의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SSBS 보도부였습니다.